오토바이 사고로 안타깝게 운명을 달리한 연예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김민수. 먼데이키즈의 가수로서 1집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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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매와 동시에 엄청난 인기를 구가했습니다. 그리고 2008년 4월에 3집 타이틀곡인 가슴으로 외쳐 발자국 역시 소리바다와 엠넷 차트에서 상위권에 들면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었으나 앨범 발매 후 불과 몇 주 만인 4월 29일 오전 6시 30분쯤에 김민수는 혼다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 급커브길에서 가로등과 가드레일을 이중으로 들이받았다. 이 사고로 크게 다친 김민수는 보라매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끝내 깨어나지 못했다. 그때 그의 나이 향년 23세였다. 2. 이연. 씨름선수와 패션 모델을 거친 이색 경력의 배우인 이연은 2006년 씨름선수를 소재로 다룬 영화 천하장사 마돈나를 통해 연예계에 데뷔했으며 드라마 꽃피는 봄이 오면과 커피프린스 1호점을 통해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이 드라마의 인기로 각종 CF 모델로 발탁되는 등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케이블 채널에서 MC도 맡아서 했다. 그러나 2008년 8월 22일 새벽 이연은 최강치루 드라마의 종방연을 마치고 홀로 오토바이를 타고 귀가하다가 가드레일을 들이받아 그 자리에서 숨졌다. 그때 그의 나이 향년 27세였다. 3. 강대성. 31살의 나이에 현대스위스 저축은행 광고로 늦깎이 데뷔한 강대성은 영화 국가대표와 드라마 아이리스 등에 출연하면서 연기자로서 이름을 알렸다. 신인 배우였던 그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유지하며 살았는데 2010년 10월 29일 새벽 강대성은 지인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오토바이를 타고 귀가에 나섰다가 보도블록을 들이받는 사고로 인해 현장에서 사망했다. 그때 그의 나이 향년 33세였다. 4. 김태호. 시트콤 혼자가 아니야와 주말 드라마 푸른 물고기, 영화 색즉시공 시즌2에서 감초 역할을 하며 주목을 받은 김태호는 오토바이 마니아로 유명했다. 그는 연예인 레이싱팀 고스트에 소속돼 동료 연예인들과 스피드를 즐기기도 했다. 김태호는 오토바이 동호회 소속 회원 3명과 함께 그룹 드라이빙을 즐긴 후 점심을 먹기 위해 이동하던 중 오토바이가 갑자기 미끄러져서 1톤 냉동 탑차를 그대로 들이받아 사망했다. 그때 그의 나이 향년 30세였다. 5. 승규. 케이블 채널에서 키드갱으로 데뷔한 승규는 드라마 이산과 선덕여왕 등에 출연했다. 그는 한국과 일본이 맞붙은 2012년 하계 올림픽 축구 3, 4위전 응원을 위해 안양에서 친구와 만났으며 오전 6시 20분쯤 오토바이를 타고 집으로 가던 중 미끄러져 가드레일을 들이받았다. 사고 당시 그는 헬멧을 쓰고 있었지만 사고의 충격으로 헬멧이 벗겨져 머리를 크게 다쳐 사망했다. 그때 그의 나이 향년 30세였다.
6. 전영중. SBS 공채 개그맨 12기로 데뷔한 전영중은 개드투나잇과 웃찾사에 출연하여 얼굴을 알렸다. 전영중은 평소 오토바이를 즐겨 탔으며 2013년 11월 21일 새벽 3시 10분쯤 택시와 충돌했다. 이 사고로 큰 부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심폐소생술을 받았으나 끝내 깨어나지 못했다. 그때 그의 나이 향년 27세였다.